근데 요즘 젊은 친구들이 진짜 그 줄임말이라고 하죠. 줄임말을 엄청 뭐 말 바꿔서 쓰기도 하고 하는데 나는 그 이해가 잘 안 돼가지고 오늘 예시를 한번 갖고 왔는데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봐줘요. 여기 우리 학교 에타에 올라왔는데 이게 재곤내 시작부터 재곤내가 뭐 이번에 자율전공 수업 듣는 애 있냐? 자율공 요거 얘기하는 거 보니까 내 얘기인 것 같아. 그래서 갖고 왔어요. 리얼로 댕댕이 재질 아니냐 유유유 심순찐 느낌이라 더 커엽다 유유유유유 르대 댕 쉽게 내줘서 심뚜맛 유유유유. 이 학생은 왜 자꾸 우는 거야? 슬픈 일 있는 거야? 이제부터 최최 유유한다. 요거는 또 이응을 붙였어. 유에든 유교수 수업 테크 타면 꿀빨기 싸파서블. 싸파서블은 욕 아니야? 아, 그리고 전매추해 요렇게 썼는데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이거 혹시 이거 번역을 한번 도와줄 수 있는 학생이 있을까 싶어요. 내가 갖고 왔는데. 김은택 학생.
네?
김은택 학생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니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차영주 학생.
네.
차영주 학생 이거 혹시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거기 이제 교수님이 입으신 옷이 너무 귀여워서 댕댕이 재질 아니냐 이런 말을 하신 것 같고요.
응. 응.
그리고 이제 강아지 멍멍이를 이제 댕댕이라고.
댕댕이가 뭐야? 아, 이 친구는 왜 자꾸 우는 거야?
예. 그게 이제 약간의 감탄사처럼 이제 너무 귀여워서 이제 막, 귀여워, 이제 깨물어, 막 죽여버리고 싶어, 막 이럴 때 이제 우는 것처럼 이제 약간의 더 감정을 격하게 표현하고 싶어서 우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응. 응. 아, 아이, 나를 또 이렇게 좋아해주는 또 학생이 있는 줄 난 또 이건 또 몰랐네. 학생들은 말을 참 잘 줄여서 쓰네요. 이조교, 고만.
예. 예?
우리 이조교 고만.
뭐를?
우리 이조교 고생이 많다 이런 뜻이. 어? 이조교 우리 이따가 점국 고 점심에 국밥 고. 어? <laughs> 야, 이거 재밌다. 줄임말 쓰는 거. 은택 학생.
예, 예.
은택 학생은 또 줄임말 아는 거 없어요?
존모싸?
좀, 나 못생겼다는 뜻이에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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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게 아니라 좆모싸라고 그 좋다 못해 사랑해? 뭐 그런.
<laughs>
<laughs> 예.
아, 존머싸 재밌다. 나도 우리 학생들 존머싸. 이조교 존머싸.
예, 저도 좋았어.
어? <laughs> 우리 영주 학생은 또 줄임말 아는 거 없어요? 영주 학생 많이 안다.
아, 금사빠라고 이제 금방 사랑에 빠지는 그런 사람들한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오, 우리 영주 학생 금사빠를 그럼 어떻게 생각해요?
아, 금사빠요?
응.
별로. 저는 해바라기 같은 그런 오랫동안 좋아해주는 사람 좋아하긴 하는데 아직은 학업에 집중하고 싶어서 연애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별로. 야, 아주 훌륭한 학생이다.
네.
<laughs> 우리 이조교조교는 아는 거 없어요?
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휴, 요즘 사람이 우리 아는 줄임말이 없어? 친구 없어요?
눈새,
눈새?
예.
눈새? 눈치 없는 새끼 뭐 이런 뜻인가?
아, 아니, 그게 눈빛이 세심하다. 그 눈빛이 세심하고 다정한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야, 그 눈새 좋다, 눈새. 그럼 나는 오늘부터 유눈새 할래. 유눈새. 유눈새 좋다. 어? 학생 오늘부터 나 유눈새로 불러줘요. 어? 야, <laughs> 유눈새 재밌네. 자, 오늘 유눈새 수업 계속 진행해 볼게요. 언어의 유용성. 야,